신이 막으면 신을 죽이고 부처가 막으면 부처를 죽이겠다.
손에 칼을 쥐면 곧 병이 나을 것이다.
청룡이 문을 지키고 충의는 변하지 않는다.
하늘도 놀라는 미모, 검술도 상대할 사람이 없다.
지략으로 천하를 안정시킬지니 와룡이 세상에 나온다면 천하를 다스릴 수 있다.
현세의 천하가 몹시 어지러우니 귀하께서 백성들을 재난에서 구하고자 한다면 사마휘는 반드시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황건적을 소탕하기 위해 온 것이라면 동행하는 게 어떻습니까?
황건적이 많다 한들 그뿐이요. 귀하께서는 앞으로 우리 셋째와 합류하실 수 있습니다.
황건적이 도둑인 줄 알았는데 소년 영웅일 줄은 몰랐습니다. 유비는 진공하여 관우와 장비가 함께 과장이 있을 것입니다.
황건적의 다리를 끊고 길을 부수다니 정말 심한 일입니다.
소녀, 각지의 영웅들에게 말을 제공합니다. 말에 오르시지요.
이제 황건적 토벌은 시간 문제입니다.
참업, 그것을 너에게 전수해 주마.
영웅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문은 제게 맡기고 안심하십시오.
앞에 장벽이 있으니 영웅은 특별히 조심하십시오.
각 의군은 황건적 총단을 단숨에 공격할 준비를 하십시오.
이곳은 황건적 수장과 장극에 걸쳐 지형이 험준하여 방어가 쉽고
며칠 안 본 사이 영웅의 실력이 또 향상되었습니다.
부자 가히.
난세를 평정하는 데는 출중한 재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검어가 호수라니 샅샅이 파헤쳐볼 좋은 입니다.
동탁이 신하를 끼고 제후에게 명령을 내리는 도에 어긋나는 짓을 하고 천하의 영웅들이 힘을 모읍시다. 진영 안에 동탁의 간첩을 발견하면 귀하는 그를 붙잡을 수 있습니까?
습격을 예상했다. 술이나 축내는 게 아니란 말이다.
원씨 집안의 4세 삼공은 제후들을 동정한 적임자입니다. 황후는 동탁의 1등 맹장이라더니 결국 여기까지 왔군.
화웅의 기세가 등등한데 누가 그의 목을 가져오겠는가?
<laughs> 훌륭한 솜씨입니다. 아니, 천하 영웅다운 모습입니다.
앞은 동탁의 정예병입니다. 그들의 사기를 꺾어 보이겠습니다. 동탁 수하의 서량철기는 작전에서 용맹하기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밖에 없습니다.